내 아내가 신앙심이 깊어 구약 성경을 다 외운다. 지난해 대선 선거운동 기간에 윤석열 대통령이 했던 말입니다. 평화나무는 윤 대통령을 당선 목적의 허위사실 공표 혐의, 즉 선거법 위반으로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때는 자신의 손에 새긴 왕자 때문에 논란이 빚어지고 천공스승 멘토설에 휘말릴 2021년 10월. 그 무렵 보수정당의 핵심 표밭인 보수 개신교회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황급히 방문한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이 자리에서 윤 대통령은 성서를 통째로 외우는 것이 마치 신앙심의 척도인 양 생각한 듯 아내가 구약 성경을 모두 외운다고 발언했습니다.
아니, 우리 집사람은 어릴 때부터 교회 열심히 다녀서 구약을 다 외우는 사람이야, 우리.
구약 성경은 과연 외울 수 있는가? 윤 대통령 부인 김건희 팬클럽 회장을 지낸 강신업 변호사도 불가능한 일이라는 데 동의했습니다.
그 누구도 구약 성경을 다 외운다 그랬다 그래가지고 그야말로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한 톨도 빠지지 않고 한 자도 빠지지 않고 다 틀리지 않고 외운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윤 대통령은 그렇다면 왜 아내가 구약 성경을 다 외운다고 했을까? 이는 기독교 신앙심이 깊은 아내임을 알려 개신교인의 표를 얻고자 함이 확실해 보입니다. 그러나 김건희 씨는 남편 대선 당선 직후인 3월 11일 중앙일보와의 인터뷰에서 자신은 특정 종교를 갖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평화나무는 윤석열 대통령을 22일 목요일 서울 서초경찰서에 고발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씨가 거짓을 공표한 것은 구약 성경을 다 외운다고 말했을 때 개신교인들이 자신에 대한 의구심을 거두고 동질감을 가져서 마침내 자기에게 투표할 것이라는 계산 속에서 감행된 것입니다. 그래서 윤석열 씨의 김건희가 구약을 다 외운다라는 발언은 당선 목적의 허위사실 공표입니다. 대한민국 선거법에서는 이를 엄중하게 처벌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치는 법이 없습니다. 게다가 우리에겐 윤석열 퇴임 후 4개월이라는 공소시효가 있습니다. 법치와 국민을 우습게 하는 자들의 말로가 무엇인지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반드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지치지 않습니다.
이미 당선돼 취임했고 형사소추를 피할 수 있는 윤석열 대통령이지만 아직 공소시효가 퇴임 이후 4개월 남았다는 점에서 수사당국의 의지가 주목됩니다.